Fill me out with your smile.
입금 확인이 안 되는 것 같은데. 입금 확인이 아직.
I will let you in this game. Take me out when I'm down. 'Cause with you I'm safe and sound.
아, 죽었다.
Safe and sound. Safe and sound.
<clears throat> 무슨 입금이요? 장난치는 거예요, 장난. 안 되겠다. 좀 이따 신청. <laughs> 알겠어요. 아, 뭐. 뭘 보고야? 나 죽어. 신청하지 마. 나 죽는 줄 알았잖아. 아. 뭐 일상이죠? 방금
Take me out when I'm down. 'Cause with you I'm safe and sound.
이거 뭐 푹 가도 될 것 같은데? 오빠 나 뭐하냐?
Safe and sound. Safe and sound.
일어난 지 얼마 안 그래요.
Safe and sound. Safe and sound. Safe and sound.
뭐 일상이죠.
Safe and sound.
아, 여기를 사이로 맞추고 싶었는데. 수고하셨어요. 수고하세요. 자, 여러분, 랭커십니다. 이거 랭커 미리 확인 좀 해드려야겠다. 뭐야. 랭커십니다. 그래야지 내가 나중에 유튜브 각을 쓰고. 야, 이거 왜 안 맞아?
아, 어? <laughs> 아, 방송 보고 계세요? <laughs> 아, 지금 방송 보고 계세요? 아, 일단 go. <laughs> 일단 go. 일단 go, 일단 go. 엄마 나 방송 나와. 야, 나 방금, 나 요즘에 이런 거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그, 뒤 돌아가지고 이렇게 쏘는 거 좀 잘하는 것 같아, 이제. 아, 근데 그거 자만 스택 쌓였다, 방금. 자만 스택 쌓였어요, 자만 스택. 오, 아파. 죽었다. 이게 못 맞췄네? 거북이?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아닌가? 랭커 이긴 메렁 하면, 랭커 잡는 위도우 메렁. 아, 친구시래요. 친구분이시래요, 친구분. 랭커분 친구분이시래요. 오. 아, 야, 이거 못 잡아? 정신 차려, 정신 차려! 라인 180도 망치 가능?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안 잡히네. 정신 차려, 마. 정신. 그렇지. 대리가 아니라 친구래요, 친구. 죽었다, 나. 어? 나를 왜 못 봤어? 저를 보셨어야죠. 아! 와. 역시 연기대상 오스카였어. 이제 6점부터 시작인 거야, 사실. 내가 다 알고 있거든요. 못하시는 척하면서 6점부터 시작인 거야. 아, 아닌가? <clears throat> 수고하셨어요. 아, 아니었나? 죄송합니다. 네, 이제 랭커라고 하시네요. 얼마, 뭐야, 한조요? <laughs> 방금 이상한 거 바뀐 거 같은데? 그치, 랭커가 저렇게 점프하는 이상한, 판단하지 않으시겠죠? 랭커네. 랭커네. 확실히 달라. 와, 지지? 감사합니다. 죽었다, 나. 어? 랭커야. 랭커야, 정신 차려. 랭커님. 안 돼요. 한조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랭커님. 한조. 죽었다, 이건. 이건 죽어야 돼요. 무조건 죽어야 돼요. 아니야, 이건 안 죽으면 안 돼. 이건 안 죽으면 내가 진짜 랭커 맞냐고 물어보려고 그랬어요. 오케이. 저쪽 안 나왔거든요. 그럼 여기나 여기 뒤에. 오케이. 확인됐죠, 위치. 여기 있을 거예요. 없네. <laughs> 정신 차려봐! 자만 스택 쌓인다, 자만 스택. 자만 스택 쌓인다, 자만 스택. 아니요, 여러분, 여분이 잘하시는 게 맞아요. 잘하시는데, 좀, 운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, 제 생각엔 지금. 손이 안 풀리셨거나, 아니면 친구가 감도를 바꿔놨다거나, 그런 쪽이죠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랭커가 말을 해주고 있는데. 죽었다, 나. <clears throat> 판단은 조금 아쉽습니다. 판단만. 여러분, 쉽시, 오우! 봐봐. 야, 6점부터 시작이야. 자, 가자. 6점부터 시작이란 거죠. 오, 방금. 이거 놀면서 하시는 걸 수도 있는데. 수고하셨어요. 아요. 타마마다, 타마마. 알겠지? 주어를 붙이지 마. 그냥 톡하고 올게요만 해. 아니, 그 말도 하지 마. 그냥 몰래 사라지란 말이야. 조용히 사라지세요. 나는 아싸가 된 기분이야, 만약에. 어? 알았어요? 좋아. 그냥 조용히 사라져. 아니지, 상수가 사라졌으면 하는 방송이 아니라, 어? 그 뭐야. 톡하고 온 다음에.
와, 지렸다. 아니, 일상이죠, 사실. 근데 지린 게 <laughs> 일상이야. 지리는 게, 내가 나 자신의 플레이에 지리는 게 일상이야, 근데. 어쩔 수가 없어. 아, 죽었다. 안 죽었네? 날 못 죽이면 당신이 죽어야지. 그래서 나올 거거든요? 알고 죽으면 좀 덜 합니다. 저 왔음. 잘 왔어요. Nice to meet you and you. 오거든요? 안 오네. 여기서 대기 타고 있거, 떨어졌네. 어디로 들어간지 모르겠. heal pack 안 먹을게요, 그냥. 나 혼자 청자, 둘 다 상수. 아! 아니야. 바보님 있을 곳이야, 여기가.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야. 님들 이 노래 몰라요? 알아요? 아, 그 중학생. 우리 루아님 말고 중학생분들 중에서 이 노래 알아요, 혹시? 이 노래 안다고요? 어떻게 알아? 몇 년생이야? 중학생이란 거 뻥이지. 이거 어떻게 알아, 이걸? 수고하셨어요. 그치, 루아니는 물갈이 전에 상수 몇 명이에요? 네, 5명이에요, 5명. 메렁님 슬슬 방종 타이밍인 듯. 아, 그런가? 아니에요. 그런가? 어, 뭐야? 이게 안 맞았어? 익삼님, 오랜만이에요. 어디 갔다 이제 오셨어요? 안녕님. 안녕님이 옛날엔 상수셨어요. 제가 상수를 지금 안 드리는 거는 VIP로 바꿔서 드리는 거예요.
지금 왔는데 방종하면 안 돼. 안 할 거야, 안 할 거예요. 걱정하지 마요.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. 우리 함께 노래할게요. 어떤 눔님이요, 눔님. 옛날에 눔님이 상수 달라고 하셔가지고 상수 드렸었어요. 수고하셨어요.